약보다 지혜입니다. 대통령실에서 긴급 발표가 나왔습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보지 않으시면 올겨울 내내 추위에 떨며 억울해서 땅을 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정부가 취약계층을 위해 긴급 지원을 시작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남들은 30만 원, 50만 원, 아니 그 이상 혜택을 챙겨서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데 정보가 없어서 나만 냉골방에서 전기장판 하나에 의지해 겨울을 보내야 한다면 그보다 더 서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단순한 푼돈 이야기가 아닙니다. 생존의 문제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지금 당장 생활이 막막한 모든 어르신들이 반드시 챙겨야 할 긴급 생계비와 난방비, 그리고 굶지 않게 도와주는 특별 서비스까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이번에 칼을 빼들었습니다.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고 금리는 떨어질 줄 모르고 우리 어르신들의 지갑은 텅텅 비어가는 이 시국을 더 이상 방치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올겨울 정부가 주는 돈과 혜택으로 따뜻한 밥상과 훈훈한 안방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끄시는 분들은 내 몫을 남에게 뺏기는 꼴이 될 겁니다. 지금부터 정부가 발표한 긴급 지원의 핵심 세 가지와 실제 이 혜택을 통해 위기를 넘긴 분들의 사례, 그리고 사기당하지 않고 확실하게 내 몫을 챙기는 방법까지 아주 상세하게 숟가락으로 떠먹여 드리듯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핵심, 정부가 긴급 지원금 보따리를 풀었습니다. 이번 발표의 가장 큰 특징은 보여주기식 행정이 아니라 당장 죽겠다고 아우성치는 서민들을 살리겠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 정부 관계자는 취약계층 보호를 국정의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예산이 부족하다고 핑계대지 않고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서 어려운 분들을 돕겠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경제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마트에 가서 시금치 한 단 집기가 무섭고 사과 한 알 사 먹는 게 사치가 되어버린 세상입니다. 젊은 사람들도 힘들다고 난리인데 고정 수입이 없는 우리 어르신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정부도 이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생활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뿐만 아니라 복지 사각지대에서 신음하는 위기 가구에게도 현금성 지원을 하겠다는 겁니다. 구체적인 금액이 궁금하실 겁니다. 현재 논의되고 있는 안을 보면 소득 수준과 가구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될 예정입니다. 왜 다 똑같이 안 주냐고 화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정된 예산으로 정말 급한 불부터 꺼야 하기 때문에 더 어려운 분들에게 더 많이 드리는 게 맞습니다.
지금 유력하게 거론되는 금액은 차상위계층과 한부모 가정에는 1인당 30만 원 선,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에게는 조금 더 두터운 40만 원 선의 지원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에 더해 소득 상위 10% 부자들을 뺀 나머지 대다수 국민에게도 10만 원 정도의 추가 지원금을 얹어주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이게 적은 돈 같아 보여도 4인 가족이면 100만 원이 넘는 큰 돈입니다. 당장 밀린 월세를 낼 수 있고 병원비 때문에 미뤄뒀던 약을 지을 수 있는 생명수 같은 돈입니다. 여기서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인천 남동구에 사시는 70세 박모 할머님의 이야기입니다. 박 할머님은 남편과 사별하고 홀로 임대 아파트에서 사십니다. 기초연금 30만 원과 자식들이 가끔 보내주는 용돈으로 근근히 버티고 계셨죠. 그런데 올겨울 들어 물가가 너무 오르니까 보일러를 트는 게 겁이 나서 집에서도 패딩을 입고 지내셨습니다. 시장에 가서도 떨리는 채소만 골라 담으면서 내가 늙어서 이게 무슨 고생인가 하고 밤마다 눈물을 훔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이웃 주민의 도움으로 이번 정부 긴급 지원금 대상자가 되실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셨습니다. 할머님은 차상위계층 조건에 해당하셔서 이번에 지원금이 확정되면 약 30만 원의 현금과 난방비 지원을 추가로 받게 되십니다. 할머님이 제 손을 잡고 그러시더군요. 선생님, 30만 원이 남들한테는 술값일지 몰라도 나한테는 올겨울을 버티게 해주는 목숨값입니다. 나라에서 나를 버리지 않았다는 생각에 이제야 잠이 옵니다. 여러분, 이 돈은 그냥 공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젊은 날 피땀 흘려 나라를 이만큼 키워낸 대가로 받는 정당한 권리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챙기셔야 합니다. 두 번째 핵심, 난방비 지원의 사각지대를 없앴습니다. 겨울만 되면 뉴스에 나오는 단골 소재가 뭡니까? 난방비 폭탄입니다. 가스요금 고지서 받아보고 심장이 덜컥 내려앉은 적 한두 번이 아니시죠? 기존에도 에너지 바우처라는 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주로 도시가스를 쓰는 가구에만 혜택이 집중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춥고 힘든 분들은 어디에 사십니까? 도시가스도 안 들어오는 시골집 혹은 낡은 주택에서 비싼 등유 보일러를 떼거나 아직도 연탄을 떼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그동안 지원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습니다. 등유 한 통에 30만 원이 넘어가는데 지원금 몇만 원으로는 턱도 없었죠. 정부가 이번에 이 문제를 확실하게 인식했습니다. 등유, LPG, 연탄을 쓰는 취약계층에게도 도시가스 쓰는 집만큼, 아니 그보다 더 두텁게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원 금액도 대폭 늘려서 취약계층 가구당 최대 59만 2천 원까지 지원하던 것을 더 확대하고 사용기간도 늘릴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에는 현금 지급 대신 선불카드 형태로 지급하는 방안이 유력합니다. 왜냐하면 현금으로 주면 난방비 말고 다른 빚 갚는 데에 써버리시는 경우가 많아서 진짜 추위를 막는 데에 쓰시라고 전용 카드로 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 카드로 난방비뿐만 아니라 급할 때는 식료품도 살 수 있게 사용을 넓혀준다고 하니 훨씬 실용적입니다. 강원도 홍천 산골에 사시는 82세 김모 할아버님 사례를 보겠습니다. 김 할아버님은 30년 된 흙집에서 기름 보일러를 쓰고 계십니다. 작년 겨울에 기름값이 너무 올라서 보일러는 고장난 척 놔두고 전기장판 하나로 겨울을 나셨습니다. 그러다 감기가 폐렴으로 번져서 병원 신세까지 지셨죠. 병원비가 기름값보다 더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정부 발표를 듣고 면사무소에 확인해보니 등유구매 전용 카드를 지원받을 수 있다는 답변을 들으셨습니다. 금액도 60만 원 가까이 되니 올겨울은 기름 냄새 맡으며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아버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평생 소원이 겨울에 반팔 입고 자보는 거였는데 이제 그 소원 풀게 생겼어. 나라가 참 고맙네. 여러분, 추위는 노인에게 가장 큰 적입니다. 혈관이 수축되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큰 병을 부릅니다. 난방비 아끼려다 병원비로 수천만 원 나갑니다. 정부가 지원해 줄 때 무조건 받아서 따뜻하게 지내십시오. 그게 돈 버는 겁니다. 세 번째 핵심, 서류 필요 없는 그냥 드림 서비스의 도입입니다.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동사무소 가서 뭐 하나 신청하려고 하면 얼마나 복잡합니까? 주민등록등본 떠라, 소득증명서 가져와라, 자식들 동의서 받아와라. 서류 떼다가 지쳐서 포기하신 적 많으시죠? 당장 오늘 저녁 먹을 쌀이 없는데 서류 심사한다고 2주, 2주, 3주 기다리라고 하면 그게 사람 살리는 겁니까? 죽이는 겁니까? 그래서 도입된 것이 바로 그냥 드림 서비스입니다. 이름 참 잘 지었죠? 말 그대로 그냥 드린다는 겁니다. 갑자기 실직을 했거나 병이 나서 돈을 못 벌거나 집에 불이 났거나 하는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 복잡한 서류 심사나 까다로운 조건 따지지 않고 일단 먹을 것과 생필품부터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선지원 후 심사, 이게 원칙입니다. 일단 살려놓고 보자는 거죠. 서울 관악구 반지하방에 사시는 65세 이 모 아저씨 사례입니다. 이 아저씨는 일용직 건설 현장에서 일하며 하루 벌어 하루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겨울철이라 일감이 끊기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허리까지 다쳐서 일을 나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5개월치 월세는 밀리고 쌀통은 비었고 핸드폰까지 끊길 위기였습니다. 자존심 때문에 남한테 아쉬운 소리도 못하고 며칠을 굶고 계셨죠. 그러다 우연히 주민센터 앞에 붙은 그냥드림 포스터를 보고 용기를 내서 들어가셨습니다. 담당 공무원은 아저씨의 행색만 보고도 상황을 짐작하고 아무것도 묻지 않고 쌀 10kg로 라면 한 박스, 그리고 긴급 위생 키트를 그 자리에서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긴급 생계비 지원 신청서도 대신 작성해 주었죠. 이 아저씨는 그 쌀과 라면으로 며칠을 버티셨고 이후 긴급 지원금이 나와서 다시 일어설 힘을 얻으셨습니다. 아저씨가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서류 가져오라고 했으면 저는 그냥 굶어 죽었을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밥을 주는데 그게 얼마나 고맙던지요. 이 제도는 우리 사회가 아직 따뜻하다는 증거입니다. 혹시 주변에 정말 힘들어서 끼니를 걱정하는 이웃이 있다면 이 그냥드림 서비스를 꼭 알려주십시오. 자, 이렇게 좋은 제도들이 쏟아지는데 정작 우리 어르신들이 못 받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가짜뉴스와 정보 부족 때문입니다. 요즘 유튜브나 카톡에 보면 자극적인 제목들이 넘쳐납니다. 신청만 하면 100만 원 준다. 오늘 마감이다. 빨리 클릭해라. 이런 거 99%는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빼가려는 사기거나 조회수 올리려는 가짜뉴스입니다. 정부는 절대로 문자로 인터넷 주소 URL을 보내서 클릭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통장 비밀번호를 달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오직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즉 주민센터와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번, 그리고 복지로 사이트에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헷갈리시면 무조건 주민센터에 전화하거나 찾아가십시오. 나 이런 뉴스 봤는데 사실이요? 나도 받을 수 있어? 하고 물어보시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식들한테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내가 수급자 되면 자식들한테 피해가는 거 아니냐, 자식들 승진에 방해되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데 요즘 세상에 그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부모님이 나라 지원받아서 건강하게 사시는 게 자식들 도와주는 겁니다. 자식들도 살기 팍팍한데 부모님 병원비, 생활비까지 다 감당하려면 허리가 휩니다. 나라 돈 받는 건 흉이 아닙니다. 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당장 여러분이 해야 할 행동 요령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129번을 휴대폰 단축번호 1번에 저장하십시오. 보건복지 상담센터 번호입니다.
돈 문제, 건강 문제, 돌봄 문제. 힘들 때 언제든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하십시오. 친절하게 안내해 줍니다. 둘째, 주민센터와 친해지십시오. 마실 나간다 생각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주민센터 복지팀에 들르십시오. 가서 사탕 하나 드시면서 요즘 노인들한테 뭐 나오는 거 없소 하고 물어보십시오. 자주 가는 사람에게 정보 하나라도 더 떨어지는 법입니다. 담당 공무원과 얼굴 익혀두면 나중에 긴급한 일 생겼을 때 누구보다 빨리 도와줍니다. 셋째, 자존심을 버리고 권리를 찾으십시오. 내가 왕년에 잘 나갔는데, 내가 그래도 자식이 있는데 이런 생각 버리십시오. 지금 힘들면 힘든 겁니다. 국가의 도움을 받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라 내가 낸 세금을 돌려받는 정당한 권리 행사입니다. 당당하게 요구하십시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 2026년 세상이 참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정부가 아무리 좋은 정책을 내놔도 내가 문을 닫고 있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정보의 문을 열고 세상 밖으로 나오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긴급지원금, 난방비 확대, 그냥 드림 서비스. 이 세 가지는 여러분이 올겨울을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혹시라도 신청 자격이 안 될까봐 미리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준은 계속 바뀝니다. 일단 신청해보고 안 되면 왜 안 되는지 따져보고 다른 방법은 없는지 물어보십시오. 두드리는 자에게 문이 열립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막막한 가슴을 뚫어주는 시원한 사이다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 보시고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 정보가 어두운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야, 나라에서 이번에 기름값 준다더라. 같이 신청하러 가자 하고 손잡아 주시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이웃 사랑이고 어른의 품격입니다. 약보다 지혜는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한 돈 되는 정보, 살이 되는 지혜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추운 날씨 부디 건강 챙기시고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넉넉한 부자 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약보다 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의 가장 소중한 교훈 중 하나는 도움의 손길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뻗어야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만난 어르신들의 사연을 떠올려 보세요. 패딩을 입고 집 안에서 추위에 떨며 눈물을 훔치던 박할머님, 폐렴으로 병원에 누워 기름값을 아꼈던 후회를 하시던 김할아버님, 굶주림 속에 자존심 때문에 도움을 청하지 못하다 쌀 한 포대에 눈물 흘리던 이 아저씨.
이 모든 아픔은 힘들다는 사실을 숨기고 도움을 모르고 문을 닫아 걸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주민센터 문을 열고 109번 전화를 돌리고 나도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었을 때 세상은 따뜻하게 답했습니다. 30만 원의 지원금이 목숨값이 되고 등유카드가 반팔 입고 잠들 소원을 이루게 하고 그냥 드림 쌀 한 포대가 다시 일어설 힘을 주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리는 젊은 날 나라를 지키고 가족을 먹여 살린 자랑스러운 세대입니다. 이제 나이 들었다고 세상이 우리를 잊었다고 느끼지 마십시오. 정부가 내민 에너지 바우처, 긴급 생계비, 그냥 드림 서비스는 우리가 낸 세금과 땀의 결실입니다. 자존심을 조금 내려놓고 주민센터에 가서 요즘 뭐 나오는 거 없소? 라고 물어보는 그 용기, 그게 바로 삶을 바꾸는 지혜입니다. 추운 겨울, 따뜻한 방 한 칸과 밥 한 끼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는 우리가 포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는 강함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나도 한번 주민센터 가봐야겠다. 옆집 할머니께 알려줘야지. 그냥 드림 덕분에 희망이 생겼어요. 같은 따뜻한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꼭 나누어 주세요. 서로의 이야기가 모여 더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그리고 세상의 좋은 변화를 함께 놓치지 않도록 약보다 지혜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곁에서 언제나 정확한 정보와 따뜻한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함께라면 어떤 겨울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